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많은 분이 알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두려워하여 깊이 생각해 보기를 꺼려하는 질병, 바로 알츠하이머병입니다. 흔히 치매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이 병은 단순히 기억력을 잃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삶의 방식, 관계, 그리고 존재 자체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수 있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알츠하이머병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이를 겪는 환자와 가족이 직면하는 현실을 조금 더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다면 그 안에서도 분명 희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단순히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 아니라 뇌의 신경세포가 점점 파괴되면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초기에 느껴지는 건 흔히 건망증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 병은 단순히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어버리는 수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점차 환자는 과거의 추억을 잃어버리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조차 인식하지 못하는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과정은 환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크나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바로 환자의 인간적인 존엄성과 삶의 의미를 어떻게 지켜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과학적 데이터에 따르면 알츠하이머병은 현재 완벽한 치료법이 없지만 병의 진행을 늦추는 방법들은 분명 존재합니다. 적절한 약물 치료와 함께 일상적인 관리와 환경 조성은 환자와 가족 모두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뇌를 자극할 수 있는 활동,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정서적인 지지를 통해 환자는 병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병의 증상을 늦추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선 안 된다는 점입니다. 환자가 자신의 존엄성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돌봄의 핵심입니다. 알츠하이머병 환자들에게는 그들만의 작은 세계가 존재합니다. 그 세계 속에서는 어린 시절의 기억이 살아나고 누군가의 이름을 잊어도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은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병을 대할 때 단순히 병에 걸린 사람이 아니라 하나의 온전한 인간으로 바라본다면 환자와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희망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환자들에게 중요한 건 하루하루 살아가는 작은 순간들 속에서 평화와 안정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환자와 가족이 함께 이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견할 수 있는 삶의 의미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 주제를 통해 알츠하이머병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용기를 드릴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내용에서 여러분께 알츠하이머병에 관한 통찰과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은 단순히 기억력만을 잃어가는 질환이 아닙니다. 그 이상으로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치며 환자뿐만 아니라 그들의 가족들에게도 심각한 영향을 끼칩니다. 하지만 알츠하이머병을 겪는 사람들과 그들을 돌보는 사람들 사이에서 보이는 희망적인 이야기들은 이 병이 주는 어두운 그림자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환자들은 자주 자신이 과거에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사랑했는지, 심지어 누군가를 사랑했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세계는 점점 좁아지고 이로 인해 가족들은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특히 기억을 잃어가는 환자들은 자주 혼란을 느끼고 이로 인해 불안과 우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존재감에 의문을 품거나 때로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부담을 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가족들이 보여주는 이야기는 알츠하이머병을 겪는 이들에게 희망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 아들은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어머니에게 매일 같은 시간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어머니는 종종 그가 누구인지 기억하지 못했지만 목소리에서 그 아들의 사랑과 애정을 느꼈습니다. 하루하루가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그 아들은 어머니가 조금이라도 기억을 떠올리기를 바랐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아들은 내가 항상 네 곁에 있다는 것만이라도 알아줬으면 좋겠다라며 자신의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이 작은 행동들이 그들의 관계를 다시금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고 어머니가 자신을 향해 웃는 모습에 그 아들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 한 여성은 남편이 알츠하이머병을 앓기 시작한 이후로 그의 좋아했던 활동들을 다시 한번 되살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그에게 함께 산책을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남편은 종종 걷는 이유조차 기억하지 못했지만 여전히 그가 좋아했던 길을 따라 걷는 동안 얼굴에 미소를 띄우곤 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기억을 잃었다고 해서 우리가 공유했던 순간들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손을 잡고 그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 시간이 의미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환자에게 물리적인 안정감을 줄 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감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츠하이머병의 특성상 환자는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기억을 되살리는 것보다는 그들이 여전히 사랑받고 있으며 그들의 존재 자체가 중요하다는 것을 계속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는 환자에게뿐만 아니라 그 가족에게도 큰 위로가 됩니다. 알츠하이머병의 치료는 현재로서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공하지 않지만 다양한 관리 방법이 환자와 가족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음악이나 미술과 같은 창의적인 활동은 기억력 감소를 늦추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연구에 따르면 음악을 듣거나 악기를 연주하는 것은 환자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그들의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예술을 통해 표현된 감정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환자와 가족이 공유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또한 운동 역시 큰 도움이 됩니다. 일상적인 신체 활동은 환자들에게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운동은 알츠하이머병 환자들의 기분을 개선하고 사회적 상호작용을 촉진하며 뇌의 기능을 조금이라도 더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밝혀졌습니다. 환자가 운동을 하고 있을 때 그들의 몸은 뇌와 연결된 신경망을 자극하고 기억과 감정의 처리를 돕는 물질들이 분비됩니다. 이처럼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치료는 단지 약물이나 치료법에만 의존하지 않고 환자와 가족의 일상적인 노력과 상호작용 속에서 중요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환자에게 끊임없는 사랑과 지지를 제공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환자는 비록 기억을 잃었더라도 여전히 그들의 삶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결국 알츠하이머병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서로에게 어떻게 더 깊은 사랑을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내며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희망은 항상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병이라는 벽을 마주할 때 우리는 그 벽을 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노력 속에서 사랑과 기쁨, 그리고 진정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과정에서 더 깊은 인간애와 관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위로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